问什么？问王子健吗？为什么第一反应要问他的结果？就像你昨天说的，希望他能留下来，你如愿了，他留下来了。
真的。
해당 영상은 중국에서 삶이 소중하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교육 자료로 많이 쓰이는 영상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영상을 보신 적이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상 속 이 중국인 여성은 사형수입니다. 여성은 남자친구의 사형 집행이 유예되었다는 소식에 기뻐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여성은 30분 후 숨을 거둡니다. 이 여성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함께 2006년으로 가보겠습니다. 2006년 9월 30일 오후 5시 허난성 정주시 경찰서의 전화벨이 울립니다. 여성이 다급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정동신고 교차로인데요. 지금 살인사건이 일어났어요.
10분 후 경찰이 현장에 도착합니다. 40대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피범벅이 된 채 바닥에 쓰러져 있습니다. 목과 손목에 동맥이 끊겨 있었고 머리에는 둔기로 맞은 듯한 상처가 여러 발견됩니다. 목격자가 말합니다.
제가 봤어요. 여기 쓰러진 중년 남성분이 살려달라고 소리치면서 도망치고 그 뒤를 어떤 남자가 쫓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남자가 손에 들고 있던 걸로 도망가는 남자 뒤통수를 후려쳤어요. 이게 다 2분도 안 돼서 일어난 일이에요. 어두워서 가해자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동작이 꽤 날쌘 걸로 봐서 젊은 남자가 분명해요.
피해자 상태를 살피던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을 파악할 만한 작은 단서를 발견합니다. 피해자는 상처 부위를 지혈하기 위해 손수건으로 감아놓았는데 정확히 대동맥 부위를 압박한 것으로 보아 응급처치에 대한 기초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피해자가 의료계 종사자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사건 현장은 200m 근방에 검찰청과 경찰학원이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 범행을 저지르기에 적합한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이 같은 장소에서 범행이 일어난 것으로 보아 범인은 초범일 확률이 높아 보인다고 했습니다. 사건 현장을 조사하던 경찰은 새로운 단서를 발견합니다. 사건 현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까맣게 그을린 차량 한 대가 버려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누군가 일부러 불을 지른 듯 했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차량을 살펴보던 경찰이 말합니다. 여기 엔진은 멀쩡해요. 차량 엔진 번호를 확인할 수 있어요. 경찰은 차량 엔진 번호로 곧 차주의 신원을 파악합니다.
소유주는 41세 남성으로 방희조, 방금 전 교차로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의 피해자입니다. 방희조의 가방 어디에도 손댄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고 시계를 비롯한 귀중품과 돈이 그대로 있는 것으로 보아 경찰은 범인의 목적이 돈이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피해 남성 방희조는 둔기에 의한 다수의 두부 외상과 손목과 목 등에 난 자상에 의한 과다출혈로 인해 숨진 것으로 밝혀집니다. 모두 치명상이었습니다. 경찰은 방희조에게 큰 원한을 품고 있는 이가 범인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과연 누가 방희조를 죽인 걸까요? 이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희조, 1965년 2월 26일 출생, 당시 나이 41세, 허난성 판관촌에서 농사를 짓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납니다. 형편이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니었지만 어려서부터 방희조는 공부를 무척 잘했습니다. 1983년 9월 학창시절 내내 우수한 성적을 자랑했던 방희조는 정주대학 의대에 합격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그는 대학 부속병원에서 근무합니다. 야망이 컸던 방희조는 어려웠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더 많은 돈과 권력을 얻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야망을 위해 미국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방희조는 명문 콜롬비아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간담도 분야를 전공합니다. 박사학위 취득 후 하버드 대학으로 가 분자생물학 전공 두 번째 박사학위를 취득하죠. 그는 미국 유학생활에서 평생의 인연을 만나 결혼합니다. 2004년 그의 모교인 정주대학에서 미국에서보다 더 높은 연봉을 제시하며 스카우트 제의를 합니다. 당시 방희조는 미국에서도 꽤 괜찮은 연봉을 받고 있었고 이미 미국 생활에도 어느 정도 적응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어떻게든 그를 스카우트하려는 모교의 노력에 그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방희조의 부인은 남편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고생고생해서 겨우 자리를 다 잡았는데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이런 마당에 영주권까지 포기해가며 중국으로 돌아간다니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가는 문제로 아내와 갈등을 빚던 방희조는 결국 이혼합니다. 중국으로 돌아온 방희조는 정주대학 제1부속병원에서 최고 수준의 대우를 받으며 일하게 됩니다. 박사과정 지도교수로 특별한 대우를 받게 되죠. 2005년 7월 방희조는 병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승승장구합니다. 그는 병원 인사처장으로 승진합니다. 방희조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런 그가 대낮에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길 한복판에서 괴한의 공격에 목숨을 잃다니 해당 사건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회적 파장이 큰 만큼 경찰은 전담팀을 꾸려 수사에 나섭니다. 그들은 방희조가 근무하는 정주대학 제1부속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의 동료들로부터 사건의 실마리가 되는 중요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
사건이 있던 날 처장님의 전 비서였던 곽상이 찾아왔어요. 사무실 안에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죠.
곽상, 당시 나이 23세, 피해자 방희조의 전 비서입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여러분이 보셨던 바로 그 사형수죠. 경찰은 즉시 방희조의 전 비서 곽상을 주요 용의자로 지목하고 그녀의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2006년 10월 1일 경찰은 정주기차역에서 곽상을 발견합니다. 그녀는 10대로 보이는 앳된 얼굴의 남성과 함께 있었습니다. 남성의 이름은 왕자건, 당시 나이 18세. 경찰은 곽상, 왕자건 두 사람을 고의살인죄로 체포합니다. 이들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곽상 옆에 20대 소녀는 누구이며 이 두 사람은 무슨 사이일까요? 지금부터 곽상의 진술을 바탕으로 사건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곽상, 1983년 9월 출생, 당시 나이 23세, 허난성 정주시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납니다. 곽상은 밝고 명랑한 소녀로 주위에 친구가 많았습니다. 2005년 22살이 된 곽상은 전문대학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취업하기 위해 여기저기 이력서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생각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번번이 면접에 떨어지면서 곽상은 자신감을 잃고 우울증에 빠집니다. 계속되는 실패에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녀에게 하루는 대학 친구가 전화합니다.
정주대학 병원에서 사람을 구하고 있대. 임시직이기는 한데 인사처장 비서라 보조 업무만 하면 돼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집에 서 있는 것보단 낫지 않겠어?
처음엔 비정규직의 급여도 작고 조건도 별로라 지원하고 싶진 않았지만 마침 대학 전공과도 맞고 평소 병원에서 일하고 싶었던 데다 인사처장 비서라는 일이 뭔가 폼나 보여 마음을 바꿔 지원하게 됩니다. 며칠 후 그녀는 합격 통지를 받고 정주대학 제1부속병원에 출근하게 됩니다. 곽상은 비록 임시직이기는 했지만 취업에 성공했다는 생각에 기뻤습니다. 곽상의 부모 역시 딸이 병원에 취업했다는 사실에 무척 좋아했습니다. 2005년 10월 방희조가 인사처장으로 승진한 지 3개월이 됐습니다. 22살의 곽상은 방희조의 비서로 일하게 됩니다. 일이 서툴렀던 곽상은 처음에 실수가 잦았습니다. 그러나 방희조는 곽상을 나무라기보다는 하나하나 일을 알려주며 잘못된 점을 바로 잡아줍니다. 곽상은 처음 출근하던 날을 기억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사 방희조가 대단한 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가 업무에 있어 자신에게 높은 수준을 요구할 것이며 매우 엄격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생각과 달리 잔뜩 긴장하고 있는 곽상에게 방희조는 그녀가 일을 배울 수 있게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고 혹여 그녀가 실수하더라도 꾸짖기보다는 그녀가 일을 배울 수 있게 차분히 기다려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곽상은 방희조의 친절함과 자상함에 고마움을 느낍니다. 하루는 출장을 다녀온 방희조가 곽상에게 수입 초콜릿을 선물합니다. 그녀는 상사의 세심함에 감동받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였습니다. 곽상은 방희조가 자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좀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자기가 오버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방희조는 평소 부하 직원들과 관계도 좋았고 직장 내 평판도 좋습니다. 곽상은 능력도 있는 데다 항상 점잖고 위아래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예의 바른 방희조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좋은 상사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방희조를 상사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존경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내 두 사람 사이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2006년 2월 말 설연휴가 지나고 방희조의 생일날입니다. 하루 업무가 끝난 인사팀 식구들은 방희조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곽상 역시 방희조의 생일 파티에 참여합니다. 다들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술 마시고 노래를 부릅니다. 그들은 이어진 노래방 자리에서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영업 후 게임에서 진 곽상은 벌주까지 분위기에 휩쓸려 꽤 많은 술을 마십니다. 늦은 밤 파티가 끝나고 일행은 노래방을 나옵니다. 곽상은 너무 취해 제대로 걸을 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비틀거리는 그녀를 동료가 부축해 밖으로 나옵니다. 곽상의 동료가 소리칩니다.
저기 곽상이 많이 취했는데 가는 길에 곽상 좀 데려다 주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그러자 인사처장 방희조가 말합니다.
제가 가는 길에 바래다 줄게요.
함께 술자리에 있던 일행들은 방희조의 행동에 취한 부하 직원이 안전하게 집에 돌아갈 수 있게 바래다주는 멋진 상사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습니다. 방희조는 술에 취해 의식이 없는 곽상을 차에 태웁니다. 다음날 곽상은 낯선 방에서 눈을 뜹니다. 그녀의 옆에는 인사처장 방희조가 옷을 벗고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이때 곽상의 몸에 통증이 전해집니다. 지난밤 방희조는 술에 취해 의식이 없는 곽상에 억지로 관계를 맺습니다. 평소 온화하고 점잖은 모습으로 친절을 베풀었던 상사가 밤사이 자신에게 몹쓸 짓을 한 것입니다. 자신이 당했다는 사실을 안 곽상은 배신감과 수치심에 소리를 지릅니다. 곽상이 무슨 짓을 한 거냐며 울며 분노하자 방희조는 당황합니다. 자신이 수년간 쌓아온 것들이 한방에 무너질 수도 있는 순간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자 그는 진심 어린 사죄를 하기보다 얼른 곽상의 입을 막아야 한다는 생각이 앞섭니다. 그는 곽상을 다독이며 말합니다.
당신도 느꼈겠지만 나 사실 당신을 좋아하고 있어. 당신도 나한테 마음 있잖아. 그렇지? 어제 당신도 나도 서로가 원해서 한 일이야. 그리고 잘 생각해봐. 경찰에 신고한다고 해서 당신이 얻는 게 뭐지? 당신이 여기서 입을 다문다면 난 그것에 대해 확실하게 보상할 거야.
곽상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자기가 상사로서 한 인간으로서 존경했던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눈앞에는 비열한 파렴치한이 앉아 있었습니다. 곽상의 마음은 실망과 원망으로 가득했지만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생각에 잠깁니다. 지금 경찰에 신고해봤자 사회적 지위가 있고 돈도 많은 방위조는 어떻게든 법망을 빠져나갈 테고 임시직인데다 상사를 고발했다는 이유로 자기는 언제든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남자를 만나고 결혼하는 데에도 문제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생각을 읽었는지 방위조가 서둘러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여기서 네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너를 정규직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
쥐꼬리만한 월급에 언제 회사에서 쫓겨날지도 모르는 계약직 신분인 곽상에게 쉽게 뿌리칠 수 없는 솔깃한 제안이었습니다. 방위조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줄 힘과 돈이 있는 자입니다. 곽상은 생각합니다.
어차피 벌어진 일이야. 괜히 일을 시끄럽게 만들어봐야 내가 얻는 건 없어. 진짜 정규직만 될 수 있다면 그게 더 나을지도. 그래, 그냥 연애 한번 했다고 치자.
세상 물정에 어둡고 어렸던 곽상은 자기가 당한 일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곽상은 방위조의 약속을 믿고 경찰에 신고하지 않습니다. 방위조와 곽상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회사에 출근해 평상시와 다름없이 행동합니다. 방위조는 일적으로나 사적으로나 두루두루 세심히 곽상을 보살핍니다. 곽상은 서서히 방위조가 제공하는 여러 혜택에 물듭니다. 그녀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정규직 전환이었습니다. 방위조는 우려와 달리 곽상이 순순히 자기 말을 들으면서 조용히 일이 수습되는 것 같아 보이자 잘못을 뉘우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곽상에게 부적절한 관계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곽상이 정규직 전환을 요구할 때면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야. 갑자기 내가 너를 정규직으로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겠어. 우리 사이를 의심하며 여러 소문이 많을 거야. 조금만 기다려.
방위조는 약간의 돈을 쥐어주며 그녀를 달랩니다. 방위조는 밤이면 곽상을 자기 집으로 불러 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돈을 주죠. 월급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게 되니 곽상도 방위조의 제안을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하나의 거래처럼 그렇게 지속됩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몹쓸 짓을 했어. 그러니 평생 내게 빚을 갚아야 해.
곽상은 방희조가 자신에게 큰 빚을 졌고 자신은 마땅히 받아야 할 걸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방희조의 생각은 달랐죠.
가방끈 짧고 뭐 하나 내세울 거 없는 저런 여자가 나랑 엮인다는 건 말도 안 되지.
방희조는 곽상을 위해 무언가를 할 마음도 필요성도 느끼지 못합니다. 자기에겐 별거 아닌 푼돈으로 조정할 수 있는 놀이개쯤으로 여기죠. 방희조는 정규직을 해줄 듯 말 듯 곽상을 안달나게 해 오히려 곽상이 자기 말에 꼼짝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곽상은 돈 몇 푼에 욕정을 푸는 상대로 전락해버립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는 법. 시간이 흐르자 인사팀 내에 방희조와 곽상 두 사람 사이가 심상치 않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 소문은 방희조의 귀에도 들어갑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방희조는 사람들의 시선을 무척 의식하는 사람입니다. 평판, 명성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는 소문이 더 이상 퍼지는 걸 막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2006년 7월 방희조는 곽상을 인사팀에서 재무팀으로 보내버립니다. 병원에 이상한 소문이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였죠. 곽상은 인사처장 비서라는 상대적으로 괜찮은 직책에서 같은 임시직이면서 팀만 바뀐 결정에 불만을 품습니다. 곽상은 바로 방희조를 찾아가 대체 언제 정규직으로 전환해 줄 거냐며 따집니다. 방희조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가며 잠시 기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물질적 보상을 하죠. 곽상은 우선 방희조를 믿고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2006년 8월 정주대학 제1부속병원에 150명의 병동 간호사를 채용하는 대규모 채용 공고가 올라옵니다. 방희조는 좋은 기회라며 곽상에게 간호사 채용 공고에 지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곽상은 이번에야말로 진짜 정규직이 된다고 생각해 들뜬 마음으로 바로 지원합니다. 곽상은 외과병동 간호사로 채용됩니다. 드디어 정규직이 되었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나 착각은 자유라고 하죠. 병동 간호사 역시 정규직이 아닌 계약직이었습니다. 월급이며 조건은 달라진 게 없는데 일은 더 힘들고 고됐습니다. 곽상은 방희조에게 또 당했다는 생각에 분노했습니다. 곽상은 방희조를 찾아가 당장 인사팀으로 다시 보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나 갖고 놀아요? 정규직 해주겠다고 했잖아요. 나 다시 인사팀으로 보내줘요.
그러나 방희조는 전혀 당황하는 기색 없이 늘 그랬듯 간교한 새치혀로 능구렁이처럼 빠져나갑니다.
우리 애기 화났어? 조급해하지 마. 무슨 일이든 다 때가 있는 법이야.
방희조는 조금만 기다리면 정규직으로 전환해주겠다고 약속하지만 사실 그의 속내는 말과 달랐습니다. 방희조가 곽상을 병동 간호사로 보낸 건 병원에서 곽상과 마주치는 껄끄러운 상황을 피하고 불필요한 소문이나 잡음이 생기는 걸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처음부터 곽상을 정규직으로 만들어줄 마음 따위는 전혀 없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곽상 역시 방위조의 약속이 그저 말뿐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 사람은 그저 내 몸을 원하는 거였구나.
정규직이 될 가망은 보이지 않고 잠자리나 하고 돈이나 받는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자신의 상황에 곽상은 절망했습니다. 그에 반해 방위조는 여전히 승승장구하며 잘나가고 있었죠. 곽상의 가슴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에게 꼭 복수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곽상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의 말을 믿고 기다리는 일밖에는 없었습니다. 정확히 말해 방위조를 믿는다기보다는 곽상 본인도 방위조가 제공하는 물질적 혜택과 편리함에 길들어져 방위조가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할 수밖에 없었다는 게 더 솔직한 표현이겠네요. 곽상은 자기를 가지고 노는 방위조에게 분노하면서도 방위조가 부르면 그의 집으로 가 여전히 그와 잠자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에 대한 대가, 돈을 받았죠. 곽상은 돈을 받아 방위조의 집을 나설 때면 밀려오는 공허함과 무기력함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PC방으로 가서 당시 사회적으로 크게 유행했던 인터넷 채팅을 합니다. 인터넷 채팅을 하면서 만나는 모르는 이들을 통해 곽상은 지친 현실을 위로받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왕자건이라는 한 남자를 알게 됩니다. 왕자건, 1988년 4월 출생, 당시 나이 18세, 허난성 식량 출신입니다. 왕자건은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으로 곽상보다 5살 어립니다. 채팅에서 만난 곽상과 왕자건은 서로 빠르게 친해집니다. 왕자건은 또래 친구들에게서 볼 수 없는 성숙한 여성에서만 느낄 수 있는 곽상의 부드러움과 성숙함에 반합니다. 반대로 곽상은 주위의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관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어리숙하고 순수한 모습의 왕자건에게 빠져듭니다. 채팅을 하며 만난 지 한 달 만에 두 사람은 실제로 만나기로 합니다. 곽상은 방위조에게 빌린 차를 타고 왕자건을 만나러 갑니다. 실제로 만난 두 사람은 대화가 너무 잘 통해 자연스레 연인이 됩니다. 솔직하고 열정적인 18살의 왕자건은 곽상을 진심으로 대했고 그녀를 배려했습니다. 상처받은 곽상의 마음에 위안이 되어 주었죠. 그녀는 왕자건을 만나면서 하루가 다르게 밝아지고 자신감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곽상은 왕자건과 진짜 제대로 된 사랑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방위조와의 관계를 정리해야만 했죠. 곽상은 방위조가 불러도 그를 만나러 가지 않습니다. 더 이상 예전에 호락호락하게 당하기만 하던 곽상이 아니었습니다. 곽상이 자기 말을 듣지 않자 방위조는 자존심이 상당히 상했습니다. 그는 곽상을 불러 화를 냅니다. 곽상 역시 지지 않고 말합니다.
당신은 날 정규직으로 만들어준다는 약속도 지키지 않으면서 그래놓고 나랑은 자고 싶나 봐요? 난 당신이랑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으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요.
평소 하찮게 보고 업신여겼던 곽상이 세게 나오자 방희조는 격노합니다.
감히 나한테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방희조는 인사처장이라는 자기 지위를 이용해 바로 곽상을 병원에서 해고합니다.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은 곽상은 너무 분했습니다. 자기를 놀이개처럼 가지고 논 것도 모자라 이제는 병원에서 쫓아내다니. 진정한 사랑을 만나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고 싶었는데 세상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사건 발생 보름 전 병원에서 쫓겨난 곽상은 너무 억울하고 분했습니다. 곽상은 남자친구 왕자건에게 지금까지 자기가 겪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합니다. 술에 취해 당한 일부터 정직원의 빌미로 계속해서 관계를 요구한 일까지, 물론 그 대가로 물질적 보상을 받았다는 말은 쏙 빼놓고 말이죠. 한창 혈기왕성한 때에 여자친구가 치욕스러운 일을 당했다는 사실을 안 왕자건은 크게 분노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혼내주고 당신의 원수를 갚아줄게요.
왕자건의 이야기를 들은 곽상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반드시 지옥에 보내버릴 거야.
두 사람은 뒷일은 깊이 생각하지 않고 감정에 휩쓸려 충동적으로 방희조를 죽이기로 합니다. 계획은 단순했습니다. 곽상이 방희조를 병원에서 데리고 나오면 왕자건이 방희조를 없앤다. 곽상은 망치와 메스를 준비합니다. 이제 모든 걸 끝낸다. 2006년 9월 30일 오후 4시 방희조의 사무실로 곽상이 찾아옵니다. 그녀는 소리를 지르며 따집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웠던 방희조는 곽상이 더 시끄럽게 굴기 전에 서둘러 곽상을 데리고 밖으로 나갑니다. 곽상은 의도한 대로 방희조를 병원 밖으로 데리고 나오는데 성공합니다. 두 사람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차에 탑니다. 방희조는 조수석에, 곽상은 운전석에 타고 차를 몰면서 병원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잠시 후 곽상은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왕자건을 차에 태웁니다. 방희조가 누구냐고 묻습니다.
사촌 동생이에요. 걱정하지 말아요.
정동신구 교차로 부근에 차를 세운 곽상이 방희조에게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할게요. 약속 지켜요. 날 정규직으로 만들어줘요.
곽상의 말이 끝나고 방희조가 뭐라고 대답할 틈도 없이 뒷좌석에 앉아있던 왕자건이 메스를 꺼내 방희조의 목과 오른 손목의 동맥을 향해 휘두릅니다. 갑자기 피가 솟구쳐 오릅니다. 의사인 방희조는 순간 자기가 치명상을 입었다는 사실을 바로 알아차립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차문을 열고 상처 부위를 감싼 채 사력을 다해 도망칩니다. 왕자건이 망치를 들고 그의 뒤를 쫓습니다. 방희조가 한창 나이에 10대 소년을 따돌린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얼마 못 가 방위조는 왕자건에게 붙잡히고 왕자건은 방위조의 뒤통수를 여러 번 가격합니다. 방위조는 그 자리에서 즉사합니다. 곽상은 차에서 이 모든 걸 지켜봅니다. 방위조가 죽은 걸 확인한 왕자건이 차로 돌아오자 두 사람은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한적한 곳에 차를 세운 뒤 증거를 없애기 위해 차와 범행 도구를 모두 불에 태웁니다. 그들은 티베트로 도망가기 위해 정주 기차역으로 갑니다. 하지만 한 발 앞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경찰에 의해 결국 체포됩니다. 여기까지가 곽상의 진술입니다. 그녀는 왕자건은 어린아이일 뿐이라며 아무 죄가 없다고 말합니다.
저한테 세뇌당한 거예요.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아이일 뿐이라고요. 모든 건 제가 꾸미고 제가 한 거예요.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곽상은 범행 계획을 세우고 범행 도구를 준비한 건 모두 자신이라며 왕자건은 죄가 없음을 일관되게 주장합니다. 경찰이 묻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지켜보는 눈이 많은 사무실로 가 방위조를 불러내고 백두대간 사람이 많이 다니는 교차로에서 그런 일을 저지른 거죠? 곽상이 답합니다.
전 방위조를 죽이고 저도 죽을 생각이었어요. 티베트로 가려고 했던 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꼭 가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사건 발생 1년 후 2007년 8월 2일 정주시 중급인민법원에서 재판이 열립니다. 해당 사건은 중국 사회에 큰 파문을 일으켰고 방위조의 가족은 곽상과 왕자건에게 엄중한 처벌이 내려지기를 바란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중국 사법부는 고의살인죄로 곽상, 왕자건 두 사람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곽상은 왕자건에 대한 미안한 마음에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건을 이 일에 끌어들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녀는 자기가 남자친구를 죽게 만들었다며 후회했습니다. 곽상은 진심으로 남자친구가 잘 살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2008년 9월 9일 허난성 고등법원 역시 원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4개월 뒤 2008년 12월 곽상의 형 집행일입니다. 그리고 왕자건은 주범이 아니라는 이유로 2년의 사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습니다.
遵照中华人民共和国最高人民法院对你执行死刑命令的这个通知，今天将你交付执行。临行前，你有什么遗言和进谏需要我们向你的亲属代为转达的？
希望我爸妈好好的。
其他有没有了？交付刑场，交付执行。
곽상의 모습을 드러내자 기자들이 모여듭니다. 지금 곽상의 관심은 오직 하나, 왕자건의 안위였습니다.
问什么？问王子健为什么第一反应要问他的结果？
就像你昨天说的，希望他能留下来，你如愿了，他留下来了。
真的。
기자의 말을 들은 곽상은 너무 기뻐하며 지금까지 애써 참아온 눈물을 흘립니다.
为什么会那么高兴？缓刑。但是他有话让我带给你。他说他到现在都真心喜欢你。说其实你不是你欠他的，那是他自己的选择，他的外。
이야기를 듣던 곽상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如果可以的话，如果我愿意的话，他要替我照顾我爸。
30분 후 그녀는 25세의 짧은 생을 마감합니다. 해당 사건이 일어난 지 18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이 사건은 중국 사회에 많은 논란거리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어린 여성에게 몹쓸 짓을 하고 이를 이용해 비열한 짓을 서슴지 않았던 방이족. 적법한 방법이 아닌 부적절한 방법으로 자신의 피해를 보상받으려다 또 다른 욕망에 사로잡혀 버렸던 곽상. 18이라는 어린 치기의 살인이라는 자기 인생에 무책임한 행동을 해버린 왕자건. 18년이 지난 지금 중국인들은 피해자였던 곽상에게 사형이라는 형벌은 너무 지나친 중형이었던 게 아니냐며 그녀에게도 삶을 다시 살 기회가 주어졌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